한 주간 최소 50%, 70%씩 드렸고요. 200% 이상 달성을 했습니다. 안녕하세요. 급등의정석 김프로입니다. 자, 오늘은 전일 제가 추천이 나왔었던 셀루메드를 설명드릴 건데요. 자, 오늘 장초반에 상한가 바로 직행하면서 자, 무려 수익률 31%에 달성을 했습니다. 자, 일단 제가 또 여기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잠깐 설명을 드릴 건데, 제가 보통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추천 나가고 있죠. 올라가기 전에 여러분들께 추천 나간 거는 다들 알고 계시는 사실일 겁니다. 자, 하지만 이렇게 좋은 종목들은 제가 히든으로 남겨놨다가 카톡방 입장하시는 분들께만 여러분들께 추천이 나가고 있는 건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제가 영상 마지막 부분에 카톡방을 그냥 보여드릴 겁니다. 계속 딴지 거시는 분들이 계셔서 저희가 카톡방을 공개하면서 제가 어제 셀루메드 추천 나간 거 그대로 보여드릴 거니까 영상 마지막 부분 꼭 확인해 주시기 바라고요. 한 달간 지금 진행을 하면서 여러분들께 추천 나갔던 종목들을 한번 살펴볼 텐데, 뭐 대표적인 종목들만 볼 겁니다. 너무나도 많은 종목들을 추천드리면서 한 종목을 빼놓고는 다 수익이 났고 100% 이상 급등한 종목들도 워낙 많았기 때문에 제가 자신있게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저희 채널에서 처음으로 여러분들께 공개한 종목이 뭐였죠? 대유플러스였습니다. 대유플러스는 제가 문자로 14일날 추천 나갔고 급등하기 전 16일에도 여러분들께 대유플러스 추천 나갔습니다. 매수가 얼마죠? 1390원에서 1400원 자리까지 여러분들께 정말 강력하게 추천이 나가면서 보시면 17일이죠. 영상 찍는 날은 여러분들께 공개한 날은 15일부터 공개를 했고 16일, 17일날 상한가에 도달하고 1935원까지 가면서 40% 이상 수익을 여러분들께 안겨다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이렇게 또 좋은 종목들은 바로 공개하진 않죠. 나중에 공개하죠. 하지만 올라가기 전에 여러분들께 공개해드리고 있습니다. 바로 진원생명과학이었습니다. 이 종목이 바로 진원생명과학이었고, 진원생명과학 매수 추천가 21,000원부터 22,000원짜리를 추천드리고 무려 58,800원까지 올라가면서 170% 이상 추천가부터 급등한 종목입니다. 자, 이런 종목들 다 여러분들께 추천 나갔던 종목들 영상에서도 추천 나갑니다. 이 종목은 뭐죠? 유비벨록스였죠. 자, 이 종목이 바로 유비벨록스입니다. 자, 그리고 유비벨록스 12,400원에서 12,700원까지 추천드리면서 이 종목 또한 17,700원까지 급등하면서 40% 이상 여러분들께 수익 드렸습니다. 보시다시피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게 다 팩트이고 영상을 통해서 투명하게 다 공개를 해드리면서 여러분들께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수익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제가 말씀드린 방금 이 세 종목 말고도 보시다시피 대원전선, 이스트소프트, 줌인터넷, 자, 이런 종목들 다 급등했습니다. 당일날 혹은 그 다음날 급등하면서 최소 한 종목당 10%씩 가져가실 수 있게끔 다 도와드린 종목들이에요. LG헬로비전도 만원 구간대까지 올라온 거 기억나시죠?
8,150원대 추천드리고, 이 종목은 무려 3번이나 추천 나가면서 한 번 추천 나갈 때마다 10%씩 수익 드렸어요. 시너지 이노베이션, LG이노베이션, 하림 이런 종목들, 최근에 급등했던 종목들 급등하기 전에 다 여러분들께 추천 나가면서 한 주간 최소 50% 70%씩 드렸고요. 4주째 진행하지만 벌써 이번 주도 50% 이상 여러분들께 수익 드리면서 200% 이상 달성을 했습니다. 이번 주 또한 이연제약 매도 도와드리면서 추천가는 48,600원대죠. 75,000원까지 올라왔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게 사실이고, 제가 이제까지 무료로 다 종목을 드렸습니다. 제가 일단은 여러분들 꼭 안 믿으신 분이 계셔가지고 제가 어제 셀루메드 나간 부분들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보시다시피 이거는 제가 캡처해서 보여드린 거고요. 제가 카톡방을 그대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현재 보고 계시는 거 움직이는 거 보이시죠? 그대로 카톡방 보여드린 겁니다. 자, 언제죠? 7월 6일 보이시죠? 어제 화요일날 8,450원부터 8,520원까지 매수 추천드리면서 오늘 상한가 도달했습니다. 제가 이런 종목들을 보여드리면서 여러분들께 종목 추천드리고 수익을 또 크게 크게 드리고 있죠. 저희 연구원들, 급등의정석 연구원님들과 함께 의견을 모아서 이렇게 종목을 추천 나가고 있고요. 여러분들이 수익 나실 수 있게끔 정말 많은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믿어주시는 만큼 수익 가져가시는 거고요. 딴지 거시는 분들에서 제가 그냥 대놓고 공개해드린 겁니다. 오늘 또 수익 나드린 종목도 있죠. 자, 뭐죠? 랩지노믹스죠. 랩지노믹스 추천 나갔습니다. 자, 보시면 다 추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거 종목은 오늘 추천 나갔죠. 보이시죠? 7월 8일 랩지노믹스 26,700원에서 26,950원까지 추천드리면서 오늘 13% 이상 급등을 했습니다. 자, 보시다시피 어떠신가요? 팩트만 말씀을 드리고, 제가 영상에서도 항상 급등 전에 여러분들께 추천이 나가면서 실질적으로 수익을 드리고 있는 부분들입니다. 여러분들이 믿어주셔야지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는 거고, 여러분들께 제가 수익 드리고자 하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일단은 여러분들 카톡방 들어오실 분들 아래 번호로 성함만 남겨주시기 바라고요. 세상에 공짜는 절대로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믿어주셨던 부분들, 그리고 여러분들 들어오셔서 수익 직접 보시고요. 여러분들이 판단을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실제로 제가 근 한 달간 무료로 여러분들께 수익 드리면서 정말 많은 수익을 드렸던 건 사실입니다. 여러분들도 아실 거예요. 계속해서 시청해주신 구독자분들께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 이 방에 들어와 계신 분도 꽤나 많으시고, 현재 이 방 들어오셔서 역전 계좌 만들고 지난 박스권 장세에서 손실 보신 분들 대부분 다 수익권 도달하셨고, 오히려 더 큰 수익 가져가신 분들이 꽤나 많으십니다. 여러분들이 잘 판단하시기 바라고요. 자, 일단은 오늘 셀루메드 본론 넘어가서 한번 설명드릴 건데, 오늘 상한가 도달했죠. 제가 어제 여러분들께 추천 나갔던 거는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자, 일단 현재 구간에서 대응하는 방법 이 정도만 보이게 드리겠습니다. 자, 12,000원 구간들 이전 고가 구간들이죠. 자, 매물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12,000원 구간들 1차적으로 대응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이전 고점 구간들 15,000원 구간들까지 1차와 2차 목표가 먼저 제시해드리겠습니다. 자, 벌써 이렇게 2차 목표가까지만 도달하더라도 추천가부터 무려 100% 가까운 여러분 수익을 드렸던 부분들이고, 여러분들이 따라오시는 것만큼 수익 가져가신다는 것만 알고 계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믿으실 분들만 따라오시기 바라고요. 아래 번호로 성함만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준비했고 조금이나마 도움 되셨다라고 하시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라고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종목과 더 알찬 내용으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